좋은 아침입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기도학교 스물아홉 번째 치유기도, 치유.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이다. 그 한 가지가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게 치유기도, 치유기도. 기도하면 몸이 아픈 사람들이 치유되는 능력이 나타납니다. 예수님도 많은 병자를 치유하셨고 믿는 사람에게도 이런 표적이 나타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몸이 치유되는 영적 원리가 있습니다. 이게 치유기도지요. 아, 교회 내에 이 치유기도가 활성화되면 좋지요. 정말 아픈 분들이 아파서 많이 힘들어할 때 하나님께 주신 그 능력으로, 그 힘으로 기도할 때 그 환자들이 치료받는 역사가, 자, 이런 표적이 따를 것이다. 자, 치유기도 첫째로 기도하면 평강이 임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지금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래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자, 치유 기도 가운데 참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병의 대부분이 근심, 걱정, 마음의 평강이 없어 병나는 거예요. 불안하고 우울하고. 그때 기도하면, 기도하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치유 기도는 뭐 이렇게 아, 감기가 떠나가고 그것도 그렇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다 기도할 때 불안하고 걱정과 염려가 많았던 그 삶이 점점 평안해지는. 자, 치유 기도하면 평강이 임한다. 두 번째, 치유 기도할 때 몸이 뜨거워진다. 열왕기하 사 장에 보면 아이 위에 올라 엎드려 자기 입을 그의 입에, 자기 눈을 그의 눈에, 자기 손을 그의 손에 대고 그의 몸에 엎드리니 아이의 살이 차차 따뜻하더라. 엘리사가 수넴 여인의 아들이 죽은 걸 보고 몸에 막 입에 입을 대고 눈에 눈을 대고 자기 손으로 그 손에 대는데 이 아이가 점점 따뜻해지더라, 살아났다 그런 얘기죠. 자, 치유 기도할 때 몸이 뜨거워진다. 세 번째, 치유 기도하면 성령이 임하여. 사도행전 사 장 삼십일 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어, 그렇게 예수님 전하는 것에 대해서 위협하고 막 붙잡아 가고 감옥에 가두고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교회가 막 모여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부르짖었더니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자, 사도들이 함께 모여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였습니다. 기도하면 성령이 충만하게 됩니다. 기도는 영적 호흡입니다. 몸을 움직여 운동할 때 몸 안에 산소가 많이 들어가 건강하게 되는 것처럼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라. 기도를 많이 하면 성령이 충만하고 각종 질병이 치유가 일어나는 거지요. 자, 오늘 치유 기도, 우리 예수님께 세 가지 사역 가운데 가르치고 복음 전파하고 치유하셨다고 그랬어요. 교회는 이 신유의 역사, 치유 역사가 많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는 또 기도를 해야 돼요. 이 치유 기도를 종종 해야 됩니다. 저는 마지막 축도 전에 아픈 분들은 아픈 손을 대시고 기도를 받게 하지요. 치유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치유 기도를, 신유 기도를 할 의무가 있는 거지요. 그렇습니다. 아픈 사람이 있으면 자, 손을 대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치유해 주시고 하나님이 기적을 보여주시는 그런 역사들을, 그런 경험들을 종종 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